저는 창문여고를 졸업하고 이번에 고려대 화학과 2사학번으로 입학하게 될 김서윤이라고 합니다. 제가 수학 과외를 관두면서 학원을 알아보고 있었는데 제가 원하던 학원은 숙제를 적당하게 많이 주면서 그 관리가 철저하게 되는 학원을 알아보고 싶었는데 친구가 은행사거리에 조재필 수학학원이라고 숙제 관리도 잘 되는 학원이 있다고 추천해줘서 다니게 되었습니다. 예비 고1 겨울방학부터 고3 여름방학 되기 직전까지 다녔습니다. 저는 조재필 학원이랑 저희 집이랑 거리가 꽤 있는 편이었어서 집 가려면 거의 한 40분에서 1시간 걸렸기 때문에 자주 남지는 못했는데 가끔 해야 할 공부가 많거나 내신 기간일 때 집중해야 되는데 집에서 공부 잘 안 될 것 같으면 그 학원에서 집중했던 그대로 쭉 공부를 이어서 하기 위해서 학원 끝나고 남아서 한두 시간 정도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고1 1학기 중간고사 때부터 수학 내신은 계속 1등급이었는데 그중에서도 대부분이 100점 또는 전교 1등이었습니다. 그런 성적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은 학원 선생님들께서 제가 사실 이 조재필 학원에 저 창문여고 학생들이 거의 안 다니는데도 힘드실 텐데도 불구하고 저희 학교 내신에 잘 맞춰서 대비도 해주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슬럼프가 되게 자주 오는 편이었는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번아웃이 와서 공부를 거의 못할 정도였습니다. 근데 그런 날에는 그래도 공부는 꾸준함이 생명이기 때문에 대신 공부 시간을 크게 줄이고 책상에 앉아서 문제를 계속 풀고 있다는 것 자체에 의의를 두었는데 그렇게만 하면 그 다음 날부터는 다시 공부할 의지도 생겼고 감도 잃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실력을 계속 끌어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반드시 해야 할 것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플래너 세우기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플래너 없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공부하면 시간 낭비도 되게 많이 되고 어영부영 공부하게 되면서 쉴 시간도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본인도 많이 지치게 되는데 플래너를 세우면 알차게 공부할 수 있고 쉬는 시간도 효율적으로 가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해야 할 것은 특히 수시러라면 제가 수시로 대학을 갔기 때문에 특히 수시러라면 수업을 꼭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고등학교 1학년 때는 학교에서 체력 비축하고 집에서 열심히 공부해서 내신 점수를 따겠다는 생각으로 학교 수업을 잘 안 들었었는데 수업을 듣기 시작하면서 성적이 많이 올랐습니다. 생각보다 시험에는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말씀해주신 부분이 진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들어야 하고 수업을 열심히 들으면 선생님께서도 좋아하셔서 생기부도 잘 챙겨주시기 때문에 진짜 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할 것에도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게임입니다. 저도 고등학교 1학년과 2학년 2학기, 1학기 때까지는 진짜 게임 많이 했었는데 게임 끊고 고등학교 2학년 2학기 때부터 내신이 0.6점이 올랐었습니다. 수능 끝나고부터 다시 시작해도 충분히 실력 많이 올릴 수 있으니까 꼭 수능 끝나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인간관계에 연연하기입니다. 공부하느라 친구들과 사이 멀어지면 어떡하나 걱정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는데 사실 공부하느라 친구들이랑 잘 못 노는 걸 가지고 이해 못 해주고 서운해하는 친구들이 문제인 겁니다. 어차피 수능 끝나면 친했던 애들이랑 다시 친해질 수 있으므로 제발 사소한 친구 관계 때문에 정신력을 낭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중등 수학은 고등 수학으로 가기 위한 발판입니다. 장대 높이 뛰기 선수가 아무리 잘 뛰어도 장대 없이는 그 높은 높이까지 뛸 수 없듯이 아무리 고등 수학만 열심히 하더라도 중등 수학 기초 없이는 고등 수학을 잘할 수 없습니다. 수학은 마라톤 같은 과목이라 꾸준히 열심히 해야 되는데 중등 수학도 무시하지 말고 꼭 열심히 하길 바랍니다. 특히 3학년 1학기 수학은 진짜 중요합니다. 고1, 2 학생들이 대부분 슬럼프가 크게 와서 힘들어하는데 저도 고2 때 진짜 힘들어했고 부모님 자퇴한다고 막 속썩이고 했는데 정시파더라도 절대 자퇴하지 말고 내신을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중에 고3 돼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고 제 친구들도 괜히 정시파 한다고 하다가 내신 챙길 걸 하면서 엄청 후회하는 친구들 많이 봤습니다. 그리고 식상한 말일 수도 있지만 대학 학부를 떠나 후회하지 않도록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 학창 시절로 돌아간다면 그것보다 더 열심히 할 자신이 없다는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열심히 하면 좋겠습니다.